안녕하십니까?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우리 부모님 혹은 이웃의 소중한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라고 생각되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더 많은 분들께 삶의 지혜와 용기를 전하는 따뜻한 빛이 됩니다. 또한 이 지식이 널리 퍼져 우리 동포사회가 더 안전해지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더 없는 기쁨이겠습니다. 낯선 땅, 미국에서 수십 년간 성실하게 살아오며 시민권이나 영주권을 취득한 것은 분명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그것은 수많은 땀과 눈물, 그리고 인내의 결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각합니다. 나는 합법적인 신분이니 길에서 경찰이나 단속반의 검문을 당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생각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괜찮을 것이라는 믿음이 때로는 예기치 못한 곤경으로 우리를 이끌기도 합니다. 어떤 서류를 보여주느냐, 그 순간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아주 사소한 차이가 오해를 낳고 불필요한 불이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신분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조차도 단 한 번의 잘못된 대응으로 복잡한 조사에 휘말리거나 큰 불편을 겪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실제 있었던 몇 가지 사례를 통해 그 위험성을 깊이 들여다보고 우리 자신과 가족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뉴저지에 거주하시는 68세 김영호 어르신의 경험입니다. 그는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지 20년이 훌쩍 넘은 누구보다 당당한 미국 시민이었습니다. 어느 날 길을 걷다 경찰의 불심 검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합법적 신분을 증명해야겠다는 생각에 지갑 깊숙이 넣어두었던 Social Security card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의 주민등록증처럼 이 번호가 자신의 모든 것을 증명해 줄 것이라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경찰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경찰관은 의심의 눈초리로 이것은 신분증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고 상황은 순식간에 복잡해졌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결국 그 자리에 한참을 서서 불필요한 질문 세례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만약 그가 운전면허증 하나만 꺼내 보였다면 1분 안에 끝났을 상황이 잘못된 서류 제시 하나로 인해 길고 찜찜한 기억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Social Security card는 신분 증명용이 아닐 뿐더러 그 번호가 노출되는 순간 개인정보 도용이라는 더 큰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미처 몰랐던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 사시는 72세 박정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영주권자로서 합법적으로 거주하고 있던 그녀는 어느 날 길에서 이민 단속반과 마주쳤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그녀는 자신의 결백함과 성실함을 증명하고 싶은 마음에 영주권 카드뿐만 아니라 가방 안에 있던 세금 신고 서류 뭉치까지 꺼내 보였습니다. 나는 이렇게 꼬박꼬박 세금도 잘 내는 모범적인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단속관은 세금 서류에 적힌 주소와 정보가 현재 정보와 조금 다르다는 점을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불일치 하나가 의심의 불씨가 되었고 그녀는 결국 몇 주 동안 이민국에 불려다니며 자신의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증명해야 하는 끔찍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단순히 영주권 카드와 운전면허증만 보여주었다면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갔을 일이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려 한 과잉 대응 때문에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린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시카고의 70세 최정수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경찰 검문이라는 생소한 상황에 크게 당황한 그는 주머니에서 자신의 전 재산처럼 소중히 여기던 영주권 카드 원본을 꺼내 건넸습니다. 하지만 당시 길거리는 혼잡했고 서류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카드가 그만 손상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는 영주권 카드를 재발급받기 위한 길고 복잡한 절차를 밟아야 했습니다. 카드를 기다리는 몇 달 동안 다른 행정 절차에서도 신분을 증명하지 못해 수많은 불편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나중에야 그는 운전면허증이나 주 정부에서 발급한 신분증만으로도 충분했다는 사실을 알고 땅을 쳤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공통된 교훈을 줍니다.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라고 해서 길에서 검문을 당했을 때 내가 가진 모든 서류를 무조건 꺼내 보여주는 것은 결코 현명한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문제를 더 키우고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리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서류들을 절대 보여주어서는 안 될까요? 첫째, Social Security card입니다. 이것은 신분증이 아닙니다. 마치 한국의 주민등록번호와 같아서 나의 연금과 세금 기록 등 평생의 사회 경제 활동이 담겨있는 매우 민감한 개인정보입니다.
이 번호가 외부에 노출되면 신분 도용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으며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길거리에서 신분을 증명하는 기능은 전혀 없으니 이 카드는 반드시 집에 안전하게 보관하고 절대 지갑에 넣고 다니지 마십시오. 둘째, 세금 관련 서류입니다. 세금 보고 기록은 나의 소득, 주소, 납세 내역 등 지극히 사적인 정보가 담긴 문서입니다. 경찰이나 단속관이 길거리에서 이를 요구할 권한은 없습니다. 박정자 어르신의 사례처럼 불필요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오히려 오해를 샀거나 복잡한 행정조사에 휘말릴 빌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영주권 카드나 여권과 같은 이민 관련 원본 서류입니다. 이 서류들은 여러분의 미국 내 신분을 증명하는 가장 핵심적인 문서입니다. 따라서 분실하거나 훼손될 경우 그 재발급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 기간 동안 겪게 될 불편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길거리 검문과 같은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굳이 원본을 꺼내 위험에 노출시킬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무엇을 보여줘야 가장 안전하고 확실할까요? 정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운전 중이었다면 운전면허증과 차량 등록증, 보험 증명서를 제시하면 됩니다. 만약 길을 걷고 있는 상황이었다면 주 정부에서 발급한 공식 신분증이나 운전면허증, 이 둘 중 하나면 충분합니다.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는 이미 합법적으로 체류하고 있는 신분이므로 이 기본적인 신분증 외에 다른 서류를 추가로 보여줄 의무는 없습니다. 만약 경찰이나 이민 단속반이 권한을 넘어 Social Security card나 세금 서류를 요구한다면 현장에서 즉시 응하지 않고 변호사와 상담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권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특히 언어의 장벽이나 낯선 법 제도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시는 우리 동포 어르신들께서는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황한 나머지 이것저것 다 꺼내 보여주는 것이 성실함을 증명하는 길이 아님을 말입니다. 오히려 가장 간단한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우리의 권리와 안전을 지키기 위한 안전 대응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평소에는 운전면허증이나 주 정부 발급 신분증만 지니고 다니십시오. 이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상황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둘째, Social Security card는 절대 지갑에 넣고 다니지 말고 집에 안전하게 보관하십시오. 셋째, 세금 서류나 이민 기록 같은 민감한 문서는 공식적인 기관의 요청에 따라 정식 절차를 통해서만 제출하십시오. 넷째, 검문 상황에서는 불필요하게 많은 말을 하거나 많은 서류를 보여주지 마십시오. 요구하는 최소한의 서류만 침착하게 제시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수십 년의 노력으로 쌓아올린 여러분의 소중한 삶과 신분이 한순간의 잘못된 대응으로 위태로워지는 일은 결코 없어야 합니다. 무엇을 보여줘야 하고 무엇을 보여주지 말아야 하는지를 명확히 아는 것. 그것이 바로 불필요한 불이익을 피하고 나와 내 가족의 평온한 일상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최소한으로, 불필요한 서류는 절대 꺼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그래야만 우리는 이 낯선 땅에서 더욱 당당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의 삶에 언제나 평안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